요새 제철식품 토울 꿀고구마랑 호박고구마 준비했습니다. 두 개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외관으로 보면은 별 차이가 없지만 속 단면을 보면은 노르스름한 게 토울고구마, 그리고 불그스름한 게 호박고구마입니다. 에어 후라이기 5분 삶아가지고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 후라이기 호박고구마 승! 밤처럼 녹진한 맛이 있는 게 특징이고, 호박고구마는 꿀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당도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. 이 속당면이 촉촉해가지고 그리고 호박 같은 부드러움이 있는 게 특징이고, 굉장히 맛있어. 호박고구마 승! 네, 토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르스름한 색깔을 띠고 있고, 호박고구마 같은 경우는 이제 붉은색을 약간 띠면서 이제 촉촉한 게 특징이에요. 토울고구마 같은 경우는 꾸덕꾸덕한 맛, 되게 고소하면서 고구마 특유의 맛이 굉장히 깊은 게 특징이에요. 호박고구마 한번 먹어볼게요. 토울고구마에 비해서 굉장히 수분이 많고 촉촉하면서 당도가 굉장히 높아요. 나 같은 경우는 쪄가지고 했을 때는 토울고구마 승! 브로팜에서 따로따로도 팔고 있고 두 개 세트로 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